돈을 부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알려줄 테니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보렴. 왜 유대인은 돈을 쫓지 않고 돈이 그들을 따라올까? 전 세계 인구의 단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이 세계 금융의 심장부를 지배하고 있다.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? 오늘 영상에서는 돈을 대하는 방식, 그리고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삶을 바라보는 이야기를 해줄 거야. 이 영상이 끝날 무렵 지금까지 난 돈을 너무 좁게 보고 있었구나 라고 말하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거란다. 첫 번째, 돈은 목적이 아니라 연결도구다. 유대인의 부는 단순한 재산 축적의 결과로 보지 않는단다. 그들은 돈을 고립의 수단이 아니라 연결의 매개체로 바라본단다. 랍비 프리드먼은 돈은 내 것이 아니다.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것이다. 돈을 쫓기보다 가치를 나누면 그 과정 속에서 돈은 자연스럽게 흘러서 들어온다고 말했단다. 두 번째, 내면의 야수를 다스리자. 모든 사람 안에는 두 개의 본능이 존재하지. 즉각적인 쾌락을 원하는 야수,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는 천사. 유대인들은 이 둘의 싸움을 싸움이 아닌 훈련의 대상으로 여긴단다. 쾌락을 원하는 야수를 무시하기보다는 소비하기 전 스스로에게 이 선택은 내 안의 야수의 목소리인가 아니면 천사의 목소리인 것일까? 이 하나의 질문만으로 너의 통장 잔고가 바뀔 수 있단다. 세 번째, 부자가 되려면 먼저 살아가라. 돈은 많지만 삶이 허전한 사람들은 존재하고 있지만 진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란다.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거야. 거울은 자신만을 비추지만 창문은 세상을 비춘단다. 지금 너는 거울을 들고 살고 있는지 창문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 생각해 보렴. 진정한 부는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누구에게 의미를 주었느냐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렴. 네 번째, 돈의 주인이 될 것인지 노예가 될 것인지는 너에게 달렸다. 유대인의 가정에서는 어릴 때부터 돈을 다루기 전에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배운단다. 다음으로는 돈을 벌기 전에 반드시 정직하게 거래하는 법, 그리고 남을 도울 줄 아는 마음부터 배운단다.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 몇 년 안에 모든 걸 잃는 이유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돈을 다룰 내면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지.
그래서 중요한 건 돈을 얻기 전에 나를 다스리는 힘을 가져야 하는 것이란다. 다섯 번째, 필요한 존재로 살아가기. 가난은 꼭 돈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란다. 진짜 이유는 스스로를 부족한 사람이라고 느끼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야. 유대인들은 이런 마음을 다르게 받아들였지. 그들은 자신을 이렇게 정의한단다. 나는 신의 계획 속에 꼭 필요한 존재다. 이 믿음이 바로 그들을 단단하게 만들고 자신의 가치를 잊지 않게 해줬단다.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야. 지금 이 순간, 이 자리에서도 넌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란다. 그러니 더 이상 스스로를 작게 보지 말고 당당히 말해보렴. 나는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. 여섯 번째, 돈의 그릇을 키워라. 돈을 도구로 보기, 충동 소비 멈추기, 가진 것에 감사하기, 진짜 필요한 소비만 하기, 누군가에게 작은 나눔 실천하기. 이 하루 실천이 끝나고 나면 넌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뀔 거란다. 돈이 스스로 따라오게 만드는 삶. 그 시작은 바로 너야. 내가 바로 그 주인공이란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